일품 1학년 1학기 고난도 문제, 학생들이 좀 많이 틀리는 문제들 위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4번입니다. 2를 소인수로 갖는 자연수 n을 소인수분했을 때 2의 지수를 다음과 같이 표현하자. 108을 소인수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의 3승이므로 2가 2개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 기호의 정의에 의하면 2가 되겠죠. 즉 x는 2를 3번 곱하여 만든 수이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걸 만족하는 100 이하 자연수의 개수는 x는 2를 3번 곱하여 만든 수이고 2를 2번도 아니고 4번도 아니라는 거죠. 2번이나 4번 곱해서 만든 수가 아니라 딱 2가 3번 곱해서 만든 수. 2를 3번 곱하면 8이 됩니다. 2의 3승은 8이므로 이 수는 8의 배수라는 것이죠. 그런데 8의 배수면 다 되는가? 아니죠. 8의 배수라는 것은 우리가 8k라고 썼을 때 이 k에 2는 포함될 수가 없습니다. 만약 k에 2가 있다면 그것은 조건 x의 꺽쇠 두 개가 3이 아니라 4, 5 이런 식으로 2의 개수가 올라가겠죠. 따라서 k에 2가 포함되지 않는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k는 홀수라는 얘기가 됩니다. 8k에서 k에 홀수가 들어갈 수 있으므로 k는 1, 3, 5 다음과 같이 올라가다가 100 이하이므로 8 곱하기 13이 104입니다. 따라서 k는 11에서 멈춰야겠죠. 1부터 11까지 홀수의 개수는 6개입니다. 따라서 x의 개수도 6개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8번입니다. 2의 4승 곱하기 네모의 약수가 15개이다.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 중에 두 자리 자연수는 몇 개인가? 자, 2의 4승 곱하기 네모의 약수가 15개라고 할 때 네모에 2가 없다면, 즉 네모가 2와 서로소라면, 그러면 2는 딱 4개만 곱해진 거니까 약수 개수를 구할 때 4에 1을 더하여 5가 들어가겠죠. 약수 개수 15를 5 곱하기 2로 바꿨을 때 5 곱하기 2는 오직 뒤에 3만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네모 안에 소인수분해했을 때 지수가 2가 된다는 얘기죠. 3을 1을 더해서 3이 돼야 되니까요.
즉 네모는 2가 더 이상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3을 시작으로 해서 3의 2, 지수가 2인데 3이라 썼네요. 3의 2승 혹은 5의 2승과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 중 두 자리 자연수라고 하였으므로 3의 제곱은 제외해야 되고 5의 제곱 다음은 7의 제곱, 7의 제곱 다음은 11의 제곱인데 11의 제곱은 121이므로 제외해야 합니다. 따라서 네모에 2가 포함되지 않는 경우는 5제곱과 7제곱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만약 네모가 2를 가지고 있다면, 즉 네모가 2의 배수일 때, 그때 15를 다시 다르게 생각해보면 15는 5 곱하기 3이 아닌 다른 자연수의 곱으로 생각해보면 두 개의 곱으로는 5 곱하기 3 말고는, 물론 어떤 학생은 3 곱하기 5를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것은 의미가 없죠. 5 곱하기 3과 3 곱하기 5는 2의 지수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현재 2가 4개 곱해져 있으므로 최소한 2는 4개 이상 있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 지수에 1을 더하면 3이 될 수 없으므로 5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앞에 가정과 똑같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필요가 없고 15를 그냥 15로만 나타낼 수 있는 그 방법밖에 없을 텐데 15로 나타낸다는 것은 2가 14개 있는 2의 14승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고, 그렇다면 네모는 2의 10승이 되어야 합니다. 2의 10승은 1024이므로 두 자리 자연수가 아니겠죠. 따라서 가능한 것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8번의 정답은 2개, 2번입니다. 9번 문제 자연수 A의 약수 개수에 대한 내용입니다. 옳지 않은 것을 구해라. N의 2는 2다. 2는 약수 개수가 2개이므로 옳습니다. 3은 약수가 2개 있고 4는 1, 2, 4, 3개 있으므로 2번도 정답입니다. 만약 약수가 2개 있다면 그런 수를 우린 소수라고 부르니까 3번도 맞습니다. 4번 2 곱하기 5의 3승은 소인수 분해가 되어 있으므로 약수의 개수는 지수 1에 더한 1을 더한 2, 3에 1을 더한 4. 그래서 곱하면 8 맞습니다. 그럼 5번이 틀렸다는 얘기가 되는데 어디가 틀렸는지 한번 봅시다. 16은 2의 4제곱입니다. 따라서 n의 16은 5가 되겠죠. 곱해서 10이 되었으므로 nx는 2가 되고, 즉 약수가 2개인 x는 소수입니다. 소수 한 자리 자연수 소수는 개수가 2, 3, 5, 7 4개가 있죠. 따라서 5번은 틀렸습니다.
10번 문제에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600 곱하기 A의 약수가 홀수개 있다. 자, 여러분 약수 개수가 홀수 기억해 둬야 됩니다. 약수 개수는 소인수분해 했을 때 지수에다가 1을 더하여 계속 곱한 것이죠. 지수에다가 1을 더하여 곱했을 때 그 값이 홀수가 나왔다라는 얘기가 되고, 자연수의 곱셈에서 홀수가 되었다는 것은 모든 수가 홀수일 때만 가능하죠. 즉 모든 수가 홀수가 되었다는 얘기는 모든 지수가 다 짝수가 되었다. 모든 지수가 짝수가 되었다는 말은 그 수는 제곱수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600 곱하기 A가 제곱수이다 라는 것을 다르게 표현한 것입니다. 600 곱하기 A가 제곱수라면 가장 작은 수 A는 얼마인가를 묻는 것이고, 이런 문제는 600을 소인수분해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600을 소인수분해하는 것은 하나씩 나누지 말고 100 곱하기 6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잘라주는 것이 좋고, 100은 제곱수이고 6은 2 곱하기 3, 2 한 개, 3 한 개 뿐이므로 2에 곱해지는 A는 2 하나, 3 하나 반드시 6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6보다 더 가진다면 K제곱, 즉 어떤 제곱 자연수의 제곱을 곱해야 합니다. 이때 가장 작은 자연수를 물었기 때문에 K가 1인 A는 6이 되겠습니다. 10번 정답 6입니다. 이어서 11번 계속 가보겠습니다. 3024를 어떤 자연수 A로 나눕니다. 그렇게 했더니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된다. 제곱수가 된다. 이를 만족하는 A 개수를 구해라. 방금 본 문제와 크게 다르지 않죠. 3024를 소인수분해 봅니다. 24는 4의 배수이므로 4로 쪼개봅니다. 4, 7에 28, 4, 5, 20, 4, 6, 24. 3024는 4로 쪼갠데 왜 7이라 썼죠? 4 곱하기 756입니다. 756도 여전히 4의 배수이므로 쪼개봅니다. 4로 나누면 4, 1은 4, 4, 8, 32, 4, 9, 36, 189가 되겠네요. 189는 무엇의 배수인가요? 일단 1 더하기 8 더하기 9가 18이므로 9의 배수입니다. 그래서 9로 쪼개면 9, 28, 9, 1은 9. 21은 3 곱하기 7이므로 보시면 4, 4, 9 곱하기 3 곱하기 7입니다. 4, 4, 9는 제곱수이므로 3024에 3 곱하기 7이 제곱수가 되는데 방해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A는 3과 7을 하나씩 없애어주면 되겠습니다. A는 3과 7을 하나씩 가지고 없애주면 됩니다. 그리고 더 가진다면 반드시 제곱수를 가져야 합니다.
근데 조금 다르게 A는 분모 자리에 있기 때문에 이 제곱수 M은 아무거나 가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M 자리에는 3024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없애면서 없앨 때 항상 짝수개만 남도록 없앨 수 있습니다. 즉 M은 2나 3만 가능하다는 얘기가 되고 3024를 조금 더 요약해보면 2의 개수가 4, 즉 2가 2개짜리가 2개 있으니까 2가 총 4개 있고요. 9, 3의 제곱, 그리고 3 곱하기 7이었습니다. 그래서 2의 4승과 3의 제곱을 없앨 때 m은 2나 3을 가질 수 있는데 2의 A, 2의 뭐라고 할까요? L, L승? L, 아, S와 T로 할까요? 2의 S와 3의 T승으로 잡겠습니다. 그럴 때 이 S라는 값은 0도 좋고, 자, S가 0이라는 것은 2를 가지지 않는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S는 0도 좋고 혹은 2도 좋고 4도 좋다. 그리고 T는 3을 두 개 가지고 있기 때문에 0도 좋고 2도 좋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S와 T는 각각 0, 0, 0, 2, 2, 0. 제가 그림으로 표현하면 S가 0, 2, 4, T가 0, 2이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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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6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죠. 3 곱하기 2입니다. A를 만들 수 있는 개수는 6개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6입니다. 이어서 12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40 곱하기 A가 150 곱하기 B랑 C제곱으로 같아진다를 만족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ABC의 합을 구해라가 문제이네요. 40 곱하기 A가 150 곱하기 B랑 일단 같아지고 같아질 때 제곱수로 같아져라 라는 두 가지 조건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이 둘이 같아지기 위해서는 40과 150이 다른 수이므로 A와 B를 통해서 같아지려면 서로가 없는 것을 보충해 줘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40은 10 곱하기 4이고 150은 10 곱하기 15입니다. 10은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데 4와 15에 대해서 A는 15에는 있는 것을, 즉 15를 가져야 된다는 얘기겠죠. 3과 5를. B는 4에 있는 것, 즉 2가 제곱으로 가져져야 A가 15, B는 4, 이 정도 조건을 갖춰줘야 일단 같아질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일단 같아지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제곱수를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먼저 왼쪽 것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40 곱하기 A, 현재 상태의 40 곱하기 A는 어떤 상태냐? 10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5인 상태입니다. 그것을 소인수분해에서 표현하면 2는 총 3개가 있고 3이 1개, 5는 10에 하나, 여기 하나, 5가 2개인 상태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A는 3 곱하기 5, A에 3과 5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밑에 적어 놓겠습니다. 그런데 제곱수가 되지 못하였으므로 제곱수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을 다시 추가적으로 표현해 보면 최소니까 2가 1개 더 필요하고 3도 1개 더 필요합니다. 즉 A에 2 하나, 3 하나를 더 곱해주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때 A는 얼마입니까? 2, 3은 6 곱하기 18 곱하기 5는 90이 되겠습니다. 자, B에 대해서도 생각해 봅니다. B는 150 곱하기 B였습니다. 150은 10 곱하기 15였고 그때 B는 2의 제곱이 필요하다라고 했죠. 2의 제곱이 필요하다. 그런데 제곱수가 되기 위해서 필요했던 부분은 현재 좀 고쳐볼까요? 5가 여기 두 개 있는 거죠. 5가 두 개 있다. 5의 제곱. 그 다음에 아까 3과 2가 있게 되겠네요. 여기 3 하나, 2가 이렇게 있다. 따라서 필요한 것은 2가 1개, 3이 1개 필요한 거였습니다. 사실은 당연한 거였습니다. 왜? 여기까지 이미 서로 같도록 맞췄기 때문에 같은 상태에서는 같은 것을 곱하는 게 계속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따라서 B가 2의 제곱이었고 2 곱하기 3을 유지해주면 8 곱하기 3은 24, B는 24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수는 누구의 제곱이냐? 2가 총 4개 있으니까 2의 제곱과 3이 2개 있으므로 3 1개, 5가 2개 있으므로 5 1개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이 값이 C가 돼야 되고 C는 60이 되겠습니다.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90 더하기 24 더하기 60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174입니다. 15번 문제 보겠습니다. 400과 600의 공약수 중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는 모든 수의 합은 400과 600의 공약수, 그러면 400과 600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봅시다. 최대 공약수를 GCD라고 표현하겠습니다. GCD 400과 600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200입니다. 이런 것들은 굳이 나눠보지 않아도 400, 200의 배수고 600도 200의 배수니 200 곱하기 2와 200 곱하기 3의 최대 공약수는 200이 되겠죠. 즉 공약수는 200의 약수입니다. 200의 약수 중 제곱수의 합을 묻는 문제입니다. 200의 약수, 200을 소인수분해합니다. 200은 100 곱하기 2입니다. 200의 약수 중에 제곱수 100 곱하기 2, 100 곱하기 2의 약수 중에 제곱수라는 얘기가 되겠죠. 100 곱하기 2를 소인수분해하면 2가 3개, 5가 2개입니다. 이의 약수 중에 제곱수를 생각해 봅니다. 이의 약수는 2의 A승과 5의 B승 꼴입니다. 이때 약수이므로 A는 원래 약수는 3보다 작거나 같으므로 0 또는 1 또는 2 또는 3이고 B는 2보다 작거나 같으므로 0 또는 1 또는 2인데 그 중에 제곱수라고 하였기 때문에 지수가 짝수만 가능합니다. 0과 2, B는 0과 2 이렇게만 가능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지금 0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설명하지 않고 계속 쓰고 있는데요. 지수가 0이라는 것은 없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2가 0개 있다, 즉 없는 거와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 수들은 2가 없고 2의 0승 없다라는 거니까 2가 없고 A가 0일 때 B가 0인 것은 뭐가 될까요? 1이겠죠. A가 0인데 B가 2인 것은 25가 됩니다. A가 2인데 즉 2의 제곱 4, 4인데 B가 0이면 4가 되겠죠. A가 2인데 B가 2면 4 곱하기 25, 100이 됩니다. 그래서 제곱수는 1, 25, 4, 100이 되겠습니다. 이들의 합은 129 더하기 1, 130이 되겠습니다. 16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X와 55의 최대 공약수가 11이다. X랑 55는 최대 공약수가 11이다. X를 11로 나눈 수를 A, 55를 11로 나눈 수를 5라고 둘 수 있고, 이때 A는 5와 서로 소, A는 5와 서로 소라고 둘 수 있겠죠. 이럴 때 500이 이하 자연수 X의 개수를 구해라가 문제입니다. X는 11A에서 A는 5와 서로 소가 됩니다. 5와 서로 소라는 말은 5의 배수가 아니다 라고 받아들이면 되겠죠. 그런 x의 개수라고 했는데 x가 500 이하이니까 11a가 500 이하, 즉 a는 11분의 500 이하, 대충 계산해보면 45쯤 되겠습니다. 왜? 11 곱하기 45가 495니까요. A는 1부터 45까지 수인데 그 중에 5의 배수가 안 됩니다. 5의 배수를 제외하는 거죠. A는 5의 배수를 제외하면 45개의 자연수 중에서 5 곱하기 9, 5의 배수는 9개가 있는 거죠. 따라서 제외하면 36개가 남습니다. A가 36개라는 말은 X는 36개다 라는 말과 같은 말이 되겠죠. 따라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17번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A가 B보다 큰 두 자리 자연수 A와 B의 최대 공약수는 7입니다. A를 7A, B를 7B라고 두면 A가 B보다 크므로 A는 B보다 크고 AB는 서로 소인 두 자연수입니다.
이때 두 수의 곱은 a 곱하기 b 49ab이고 이가 1764 이다를 통해서 a 곱하기 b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계산해보면 49ab에서 ab는 36이 되겠네요. Ab가 36인데 a가 b보다 크면서 서로 소이니까 a가 36이면 b가 1이 됩니다. 그러나 a가 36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7 곱하기 36은 두 자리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이죠. 써놓고 지우겠습니다. 18과 2도 7 곱하기 18은 두 자리 자연수가 아니죠. 그 다음 18과 2는 서로 소가 아니군요. 생각해보면. 그 다음에 3으로 나눴을 때 12와 3인데 서로 소가 아니고요. 4로 나누면 9, 4. 9, 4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때 A라는 자연수는 7 곱하기 9, B라는 자연수는 7 곱하기 4이면 되겠죠. A 더하기 B의 값은 7 곱하기 13과 같으므로 91이 가능합니다. 9, 4 다음은 이 small a가 small b보다 작아지는 경우만 나오게 되므로 정답은 91밖에 없겠네요. 뒤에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찍도록 하겠습니다.